코로나십구로 그동안 가정에서 온라인 수업을 해야만 했던 학생들이 드디어 친구들을 만나게 됩니다. 정부의 코로나 대응 체계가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됐기 때문입니다. 고삼 학생들은 우선 입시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오는 십삼 일부터 제일 먼저 등교합니다. 이후 일주일 간격을 두고 이십 일은 고이와 중삼, 초등학교 일, 이 학년과 유치원생이 등교 수업을 시작합니다. 이십칠 일에는 고일과 중이, 초등학교 삼, 사 학년, 유월 일 일은 중학교 일 학년과 초등학교 오, 육 학년이 순차적으로 등교하게 됩니다. 등교 수업 일정이 확정됐지만 학부모들은 아직은 불안하기만 합니다.
음, 안심하기는 좀 이르긴 한데 그래도 학생들 그 학업이나 이런 게 또 중요하기 때문에 어, 학교로 가서 이제 좀 조심스럽게 거리두기 하면서 학습을 좀 진행하면은 어, 지금 현재 이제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해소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 좀 위험하지, 불안하지. 참, 이 아기들이 많이 가가지고 한 사람이 또 걸려가지고 만약에 어떻게 된다고 뭐. 그 부모 마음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. 그거는 표현도 못해, 그거는.
학부모들의 불안이 계속되면서 경남도교육청은 대응책을 마련했습니다. 우선 학생용 면 마스크와 덴탈 마스크를 각각 백만 장씩 경남 지역 모든 학교에 배부하고 비상용으로 보건용 마스크를 추가로 확보했으며 열화상 카메라를 학교에 배치했습니다. 또 학교 생활에 필요한 맞춤형 방역도 실시합니다.
생활 방역을 위해 전담 인력이 배치되어 학교 내 감염 취약 구역을 소독합니다. 급식 안전을 위해 식당 칸막이 설치, 급식 전 발열 체크, 급식소 내 안전 유지, 간격 유지 등 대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과밀학급으로 분류된 초등학교 이백오십구 개교, 중학교 백이십이 개교는 학습 공간을 분리하거나 원격 수업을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. 육십 명 이하의 소규모 학교에 대해서는 십삼 일부터 학교장 재량에 따라 한꺼번에 등교 수업을 진행해도 되지만 지역 교육지원청과 학교 운영위원회 승인이 필요합니다. 경남에는 육 일 기준 십오 일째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는 만큼 등교 수업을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지속적인 교육당국의 관심과 학생 개개인의 위생수칙이 가장 중요한 시점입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.